밥 먹으러 가는 중. 차돌 짬뽕 먹는다며.
별로 안 땡기는 것 같기도 하고.
짬뽕도 맛있어.
약간 별로일 것 같은데.
뭐 찻짬?
어. 아, 그냥 한번 먹어볼까?
네, 사장님 저희 볶음밥 꽃배, 꽃배기 하나랑요. 차돌 차돌 짬뽕 하나.
차돌짬뽕.
찾아자면 보통이에요.
네네네네.
감사합니다. 아! 어? 좀 잘 치는데, 이거가?
안녕하세요. 예, 붕어빵 두 개. 천 원인가요? 어, 여기 현금 있어?
나 없지. 나 오만 원짜리밖에 없어. 오만 원짜리밖에 없어.
어, 현금 없네. 계좌이체, 계좌이체 해줘.
계좌이체.
해줘. 아, 나 찍고 있잖아.
카드로?
어.
두 개만 주세요.
오늘은 왜 슈크림바를 안 사가시네?
어. 어. 산.
네, 감사합니다.